살펴보겠습니다. 남자 사주네요. 오늘은 사업하면은 실패하기가 쉬운 사주를 살펴보겠습니다. 그 말은 프리랜서라든가 자영업이라든가 이런 한, 한두 명이 할 수 있는 그런 소규모 사업은 괜찮다는 뜻도 됩니다. 가을철이네요. 신월입니다. 을목일주고요. 가을철에는 금이 제일 강할 때예요. 상대적으로 목은 제일 약할 때죠. 가을철에는 목이 제일 약할 때이기 때문에 대개 일주를 도와주는 인수가 좋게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지지를 보면은 목이 하나도 없어요. 뿌리가 되는데 목기운이 을목일주니까. 그리고 천간으로 인수, 어, 임, 임수가 투출했을 뿐이에요. 요거 음이고 요거 양이죠. 그러면 요걸 정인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요게 음이고 요게 요것도 음이라면은 편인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요 축토에 요거 축축한 물이 들어있는 어, 습한토거든요. 계수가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뿌리를 내릴, 내릴 수 있어요. 축축한 토니까. 그런데 주위를 한번 살펴볼까요? 주위를 살펴보면은 어, 년월에 두 개의 예, 상관이 버티고 있습니다. 요게 음이고 요게 양이니까 상관이죠. 상관은, 상관은 예, 나의 언변이나 창의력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즉 말과 관련이 있어요. 상관이 잘 발전이 돼 있, 발달이 되어 있으면 언변이 좋아요. 말을 잘합니다. 끼가 많아요. 그래서 연예인 사주에 상관이 있으면은 굉장히 그건 좋은 경우죠. 그리고 여기 예, 월에 월에 예, 여기 화니까 식신이 또 나와 있고요.
그런데 예, 식신상관은 내 기운을 뺏어가는 기운이잖아요. 목생화잖아요. 나를 약하게 하는 그런 오행이에요. 가만히 있으면 내, 내 기운이 설기되지 않는데. 그러니까 신약일 적에는 이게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축토, 술토가 있죠. 요거는 목국토, 목국토 하니까 재성입니다. 재성이 요것도 화생토 받잖아요. 요것도 두 개의 상관이 화생토 받으니까 힘이 좋아요. 상관이. 그러니까 아주 언변이 뛰어나죠. 그리고 요거, 요거는 궁궁목하는 관계니까 일주를 여기 바로 관성입니다. 그러면은 또 관성을 두 개의 토가 토생금하고 요것도 토생금하죠. 관성도 강하죠. 이 사주는 재성도 강하고 관성도 강하고 상관도 강하고 해서 일주가 신약입니다. 신약이면은 자연히 저 일주를 도와주는, 어, 도와주는, 어, 인수, 물 기운이 바로 용신이 되죠. 그러니까 수운이 가장 좋죠. 그 다음에 목운이 또 그 다음으로, 어, 좋게 작용을 하고. 그러니까 에, 수운과 목운을 만나야 돼요. 그런데 이제 에, 여기 요 부분에서, 어, 요 부분에서 해자운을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수생목하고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을목이 자신감이 생겨요. 자신감이 생기니까 이제 욕심을 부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재성과 관성이 강하고 신약일 경우에는 사업하면 실패할 확률이 커져요. 요거는 푼돈에 불과해요. 큰 돈이 아니에요. 그래서 큰 돈에 관련이 깊은 사업을 하면은 실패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되게 말리죠.
소규모 자영업이나 프리랜서 같은 거, 자기 혼자 할 수 있는 거, 이런 게 좋습니다. 그래야 어, 실속도 차리면서 망할 염려가 없어지죠. 그래서 이제 이 운에 있잖아요. 이분은 사업을 벌려가지고 아주 대단히 쓴맛을 봤습니다. 폭삭 망했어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신축대운은 이제 여기 편관이잖아요. 금모, 재성이잖아요. 돈 문제로 고민이 깊어졌죠. 그래서 이제 모든 걸 다 정리를 하고 임인 대, 계묘 수목 대운에 다시 용기를 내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면서 활력도 얻고 경제적인 이득도 많이 챙겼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그릇을 알아야 됩니다. 자기의 그릇을 알면 쉽게 무모한 도전을 하지 않죠. 이분은 여기 화가 상관이 둘이나 돼요. 또 뿌리도 깊습니다. 술에 뿌리도 하고 오화에도 뿌리를 내리고 있고, 그러니까 자신감이 있거든요. 머리가 좋으니까, 능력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운에 이제 일을 벌게 되죠. 그래서 이제 직장생활 하면서 내가 사장보다 못할 게 뭐 있느냐. 더 똑똑한데 나는 사장보다 훨씬 잘 될 수 있어 라며 자신감을 갖고 사업을 하면은 실패할 확률이 아주 커져요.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어, 프리랜서 자영업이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때 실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면서 경제적인 안정도 얻고 자신감도 얻은 그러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화토금이 강하기 때문에 인수, 임수, 인수가 바로 용신이 되는 사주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